<laughs>
초우주 에너지의 불로유가 온 세상에 알려져 지구 모든 상품에 허경영 이름과 사진이 붙는 영성시대 지상낙원이 곧 열린다 하십니다. 우리 인간은 화장실에서 화장터로 가는 부질없는 인생, 이기적인 판단장애자로 한 치 앞도 모르는 어린 양과 같은 우리였습니다. 우리 신인님께서는 평생 무료 급식 등 봉사하시고 오직 인류를 위하시는 신인님을 닮아서 정말로 신님을 모방해서 살아야 되겠습니다. 섭리 말씀을 주십시오, 신인님.
우리 진인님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좀 힘들죠? 좀 어렵죠? 여기 나와요. 여기 나왔죠? 최선우하고. 에? 예. 저기 앞으로 최선우 하지 마. 최선우 진인 이렇게 글자를 쳐야 돼. 에? 우리 대천사들은 대천사, 천사는 천사, 진인은 진인 이렇게 해야 돼. 알겠죠? 신인은 신인 이렇게 해야 돼. 알겠죠? 자, 최선우 진인의 질문에 불로유가 알려져 허경영 상품 이게 많이 몰려와 지상 뭐 낙원이 된다. 이게 전지전능 완전하신 신이님 오셔서 나를 모방하라 하십니다. 어린 양 같은 우리도 어찌해야 합니까? 이거는 아주 질문이 상당히 포괄적인 거야. <laughs> 그죠? 예, 불로유가 세상에 알려지니까 상품화 되겠죠? 그 우리는 돈이 몰려오는 돈 엑소더스가 일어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돈 엑소더스가 앞으로 일어날 거야. 그런데 문제는 그것이 우리 천사받고 축복받은 사람들의 복지에도 많이 쓰이겠죠? 우리가 혜택을 제일 먼저 주는 사람들이 우리 가족들이지. 우리의 자녀들 중에 결혼 못한 사람, 뭐 공부 못하는 사람, 돈 때문에 장가 못 가는, 우리가 앞으로 복지가 일어나겠죠? 그러니까 하늘궁이 잘 되면은 급격히 빨리빨리 일어나면은 우리가 달라져. 우리 이 백궁 가는 사람들의 채통도 문제잖아. 그래 안 그래? 우리의 채통이 살아나게 돼. 그러면서 불쌍한 사람들 먹이는 거 있죠? 그 구제도 우리가 많이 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우리 의료보험이 세계에서 제일 잘 돼 있는데 이 의료보험에서도 다 안 해주는 게 많죠? 뭐 빠지는 게 있죠? 그런 것이 그 중에 하나 뭐가 있었냐면은 여자들 임신했을 때 우리 배에다 이리 대는 거 있잖아. 초음파를 허용을 해줬더니 의료보험이 100조가 늘어났어. 보험료가. 그러니까 90배나 늘어나는 거야. 그 초음파비가 약 90배가 늘어나, 90%가 늘어나는 거야. 안 해도 될 사람들이 전부 초음파를 하는 거야. 그런데 또 뭘 허락을 해주라고 나는 생각하냐면은, 기계 들어가서 뇌 이렇게 찍는 거. MRI를 의료보험 지금 해주나? 안 해주죠. MRI를 의료보험 해줘버리면 병원에서 의사들이 MRI 하도록 착착착착 쌓이는 거예요. 이게 초음파 안 해도 될 사람도 초음파 막 팍팍팍 나오잖아. 이게 의료 수가가 엄청난 의료보험이 적자가 나. 무슨지 알죠? 그러니까 하나의 복지를 해주면 안 해도 될 사람들이 가서 그냥 팍 막 청구가 되는 거예요. 과잉 처방을 그냥 하게 되고 환자들은 그걸 원하고 막 이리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막 50만 원씩 막 들어가는 그런 걸 막 노다지 하게 되는 거야. 뭐 웬만하면 그냥 엑스레이 같은 건 안 찍어 그냥 야 초음파를, 아니 초음파가 뭐라고 그러나 MRI 뭐 그걸 하자 뭐 이리 나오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의료보험이 아무리 세계에서 제일 잘 돼 있어도 불로유가 있으면은 웬만한 거 커버할 수 있어 없어? 어마어마하게 의료보험에 기여하게 돼요. 우리 의료보험 재정이 이대로 가면요 그냥 바닥나고 국가 예산만큼 여러분 의료보험 피해가 늘어나면 그게 예산에서 들어가는 거야. 아, 이렇게 되면 됩니까? 그래서 불로유를 가지고 국민을 건강하게 제공해 주면은 알겠죠? 어마어마하게 지상 이 뭐야 지상 낙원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모든 상품이 내 거를 허경 이름을 쓰려고 하겠죠? 그게 어마어마해. 막 그냥 안 쓰는 데가 없어. 전부 다 쓰게 돼. 알겠죠? 이렇게 될 때 우리는 엄청난 하늘궁의 이미지가 하늘궁 허경영 에너지 연구소 주식회사 만들어 놨어. 에? 그 내 이력서 한번 띄워봐. 이력서 줘놨지? 아직 안 줬어? 그래 다음 주에. 그러니까 이력서 보면 이미 그 법인을 만들어 놨어요. 하늘궁 에너지 연구소. 주식회사 하늘궁 에너지 연구소를 만들었어요. 어제 만들었나? 어제 만들었어. 그 법인이 나왔어요. 그게 내가 이제 대표이사야. 그게 내가 지금 대표이사를 5개 하나?
다스케 대표이사인데 <laughs> 신인이 대표이사니까 참 우습다. <laughs> 세금을 많이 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내 이름으로 많이 내야 되잖아. 그것도 하늘궁 발전에 기여해요. 그래서 그 지금 불로유 저걸 가지고 우리가 상품화하면은 이 신인이 누구다, 신인이 왜 왔다 이런 게 좀 알려져. 그래가 식품에서부터 그 삼성바이오가 앞으로 허경영과 여러 가지 제휴를 해야만 전 세계 경쟁력이 있게 되는 거야. 맞죠? 뭐 다른 회사가 나오고 제휴해도 되는데 기득권이 주어지는 거지. 알겠죠? 그래서 바이오 쪽에 앞으로 발달되면은 엄청난 것들을 내가 제시해 줄 수가 있어. 불로유가 여러 가지 영향을 줍니다. 우유에 붙이면 불로유고, 물에 붙이면 불로수야. 물에 붙이면 불로수예요. 그러니까 뭐 빵에 붙이면 불로빵이야. 맞아, 맞아. 그죠? 그러니까 모든 식품에 불로가 안 붙으면 안 사. 그거 먹고, 그거 뭐, 불로도 안 되는데 뭐하러 먹어? 요렇게 되는 게 쌀도 불로쌀이 나와. 그래, 안 그래? 쌀 푸대에 허경영이 붙어 있는 거야. 맞아, 맞아. 아, 불로쌀 아닌데 뭐 이걸, 불로쌀로 가져와. 같은 값이면. 쌀 성분이 달라져 버려. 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쌀을 창고에다 가득 재놨는데 그냥 뭐가 먹어? 옛날에 쌀벌레. 아, 그냥 허경영 불로 쌀은 절대 그런 게 안 생겨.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그거 썰려면 어디서 푸대자루에다 허경영을 붙이는 거야. 이러니 밀가루도 불로 밀가루. 뭐 전부 불로가 붙어가지고 말이야. 이게 모든 고난이 누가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있는 거야. 우리 하늘궁에. <laughs> 좋죠? 그런 시대가 되면은 사람들은 불로에 빠지게 돼 있어. 불로에 빠지면 전부 하늘궁으로 오게 돼 있어. 알겠죠? 잘 됐죠? 그런 시대가 빨리 오겠죠? 그래요.
아, 그러면은 모방하라고 어제는 신인님께서 신인님이 하라는 걸 따라하면은 그게 모방이라 하셨는데.
됐다. 근데 내가 모방하라는 것은 허경영의 불로는 모방이 되나 안 되나? 나의 능력은 모방이 안 돼. 내 말고 다른 사람이 후계자가 혹시 하늘궁에 앉아서 할 수 있을까? 사람 다 도망가 버려요. 왜 그럴까?
권능이 없으니까. 그러면 이 권능을 누가 모방할 수 있나? 여러분들은 이제 나를 모방하라는 건 광채가 되라. 또 여러분들이 저 천사 가지고 비밀 알 수 있는 거, 그죠? 여러 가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쁜 짓을 안 하게 되지. 이런 것은 모방하라는 거지. 그대로 되지는 않아요. 알았죠? 모방한다고 이병철을 모방한다고 이병철을 똑같이 되는 건 아니야. 뭐 몇십 프로 닮아가겠지. 알겠죠? 그래서 모방은 여러분들이 이 모방 자체는 비슷하게 그 사람을 닮아가라 이 소리야. 알겠죠? 기독교인들이 예수를 닮아라 이거야. 예수도 십자가를 졌으니까 당신들도 십자가를 져라. 이웃한테 불평하지 마라. 집안에서 자기가 고생하는 거 불평하지 마라. 집안의 가족들에게 십자가를 져라. 이 세상에 십자가를 져라. 이게 기독교야. 그렇죠? 그와 같이 닮아가라는 거야. 그렇지만 여러분이 예수를 똑같이 그게 되겠나? 안 되죠. 그래서 그거는 우리가 내가 모방이라는 것은 닮아라. 만분의 일이라도. 알겠죠? 그래서 하늘궁에는 내가 없어지면 하늘궁은 기념관으로 여러분들의 여기는 내 영상을 돌리고 누가 사회자가 항상 와서 나에 대한 영상 틀어놓고 이제 하겠죠. 그러지 능력자는 올 수가 없어. 알겠죠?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